마요르카의 15라운드 헤타페와의 홈경기는 0대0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어제 이 경기 졸음 유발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예상대로 정말 지루한 경기였습니다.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경기장 갔던 팬들은 덜덜 떨다가 집에 갔겠네요. 이 경기 상대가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헤타페였던 만큼 마요르카 입장에서는 꼭 잡아야 할 경기였는데 수비를 탄탄하게 쌓고 버티는 헤타페의 골문을 열 만큼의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일방적으로 몰아붙인 것도 아니고 경기력도 대등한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마요르카는 기존의 4-2-3-1보다는 약간 4-3-3이나 4-1-4-1에 가까운 형태로 선수들이 움직였는데 꼭 이겨야 하는 경기였던 만큼 평소보다는 공격 진영의 숫자를 한 명 늘려서 경기했습니다. 그렇지만 세밀함도 부족했고 뭔가 헤타페가 패스길을 잘 막고 있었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강인 선수는 선발 출장하여 오랜만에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전 이후 처음으로 끝까지 출장 시간을 채웠습니다만 경기력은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전반 5분 좋은 슈팅이 있었으나 수비에 굴절되었던 장면 말고는 기억에 남는 좋은 장면은 없네요. 전반적으로 미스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잘했다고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갖고 있는 장점을 살리려고 노력은 했지만 무득점, 그것도 찬스조차 몇 번 만들지 못한 공격진의 부진에 대한 책임은 공격진 모두에게 있다고 봐야겠죠. 현지 평점도 그저 그런 수준에 머물렀는데 솔직히 오늘 경기는 양팀 합쳐서 잘했다는 느낌이 드는 선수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문도 데포르티보나 마르카 평점도 대체로 다 그런 수준을 벗어나지 않고 있네요. 비 탓을 해야 될지 경기 자체가 지루하고 수준이 낮았다고 생각합니다. 헤타페는 비교적 잘 버텼습니다. 헤타페 키케 플로레스 감독은 2018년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으로도 거론된 적이 있는 감독인데 원래 수비적인 감독은 아니지만 수비적인 전술 변화를 잘 적용시키는 편입니다. 특히 최근 5백으로 전환하면서 승점을 많이 땄기 때문에 여기에 재미 붙인 것 같습니다. 마요르카는 이번 주 두 경기를 하게 됩니다. 주중에 국왕컵, 하위 리그 팀과의 경기라 큰 의미는 부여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주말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원정을 떠납니다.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마요르카의 무승은 7경기로 늘어났고요. 순위는 한 단계 내려간 14위. 현재 15위인 알라베스가 한 경기를 덜 치렀기 때문에 실제로는 14에서 15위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말 아틀레티코전에서 패한다면 결국은 강등권 경쟁으로 다시 밀려날 수밖에 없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